네 반갑습니다. 유니온 머티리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1774원이고요. 0.67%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2025년 10월 22일 오후 1시 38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이 자리에서 제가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유니온 머티리얼이 아직 시장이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. 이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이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. 끄집어 내려야죠. 그리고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. 이걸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. 010-3040-2452. 온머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기사 전문과 함께 몇월, 며칠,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다 적혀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겠어요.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어요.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고요. 찔끔 상승할 거예요. 거기에 뭐10% 20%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안 <laughs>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상승 보여줄 거예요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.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. 먼저 연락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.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. 010-3040-2452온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중국 히토류 관련주 바로 유니온 머트리얼이죠. 자 어쩔 수 없이 히토류만 나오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. 자그히토류 관련은 미중무역 갈등에서 나옵니다. 추석 연휴 끝나고 중국을 또 트럼프 대통령이 공격을 심하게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또 흔들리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유니온 머티리얼 요 자체 확실한 실적 숫자 가지고 올린다라고 하면은 잠깐 올라가고 이런 내려가는 테마주가 되진 않을 거란 얘기예요. 일단 자료 보내 드릴 테니까 읽어 보시고 판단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010 3040242 온머문자 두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제가 보기엔 한 분도 없습니다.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요런 식으로 상한가를 가버린다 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이 싫어하겠어요? 지금 난리 났죠? 에코프로만 보더라도 오늘 20% 상승했어요. 이 거대 종목이 20% 상승하는 모습. 일주일만에 45.4%가 상승합니다. 눈 돌아가고 있고, 자, 어제까지만 해도 코스피 3740선 뚫었다. 삼성전자 10만전자 눈앞이다 라고 했는데, 자, 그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코스피 이제 3800선 다가가고 있습니다. 2025년 10월 17일자로 딱 2주 준비하시면 되는 급등 종목 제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010-3040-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종목명 목표 가 매수 추천카 이렇게 심플하게 세줄딱 보내 드리겠습니다. 어떤 종목을 봤던 내가 믿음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 불장에도 내려가는 애는 있고요. 하락장에도 올라가는 애는 있습니다. 결국에는 수요와 공급이에요. 자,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알고 계시죠? 호가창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면 요걸 빵 뚫어 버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요. 그러면은 거래량 상위 종목, 상위 종목, 인기 검색 종목, 이러면서 떠요. 그러면 개미들은 그걸 보고 들어가거나 기사를 보고 뒤늦게 들어가요. 하지만 우리는 미리 쌀때 사서 준비를 한 다음에 기사가 나중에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. 이 종목 아주 안전하다고 볼수 있어요. PER 같은 경우에는 5구요. PBR은 0.48. 자본이 시총보다 많다라는 얘기죠. 안전주예요 그럼 거기에 배당을 많지는 않지만 0.8% 가량 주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물려도 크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많은 돈을 아무렇게나 뭐 그냥 개 잡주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불안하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뭐 500만원 들어가서 100% 수익 보면은 500만원 밖에 못 버는 겁니다. 하지만 이 종목은 많이 들어가도 안전한 종목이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서 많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반도체 섹터입니다. 반도체 섹터. 반도체 지금 슈퍼사이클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 순간 크게 먹고 나오실 준비만 잘 하시면 됩니다. 2주 정도 지금 얘안 예, 올라간 반도체 종목이기 때문에 시간 이 있습니다. 010-3040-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 주시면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세줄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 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